안녕하세요. 독일에서 달리는 독한아재입니다. 지난 일요일부터 오늘 금요일 오전까지 육 일간 쉬지 않고 매일 달렸습니다. 오늘 훈련은 심박수 백오십 전후를 목표로 빠른 조깅과 최대치 조깅을 섞은 느낌의 이지 러닝을 딱 십 킬로미터만 깔끔하게 하고 마쳤습니다. 오늘 금요일 현재까지 육십 킬로미터를 달렸고요. 일요일에 삼십오 킬로미터 엘에스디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총 마일리지가 구십오 킬로미터를 넘기지 않기 위해서 오늘은 마일리지 조절을 했습니다. 운동 거리와 시간을 늘릴 때는 내 몸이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점차적으로 늘려가야 합니다. 보통 주간 주행거리는 매주 십 퍼센트씩 늘려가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잭 다니엘스 훈련법 책에서는 더 안전하게 최소 삼, 사 주간 일정하게 유지하고 그 거리에 익숙해진 후 늘릴 것을 권합니다. 참고로 저의 지난 삼 주간 주행거리는 팔십오, 팔십칠, 구십 킬로미터로 거의 일정하게 유지했습니다. 지난밤 잠은 여섯 시간 조금 넘게, 수면 점수는 팔십일 점, HRV 수치는 육십이로 평소보다 높았고 아침 안정시 심박수는 사십일 비피엠으로 최근에 더 낮아지는 추세입니다. 아침 공복 체중은 육십삼 점 사 킬로그램였고요. 운동 후에는 육십이 점 이 킬로그램로 저녁 여섯 시 이후 야식을 끊은 이후로 최근 들어 가장 적은 몸무게였습니다. 운동 전에 바나나 하나, 크림빵 하나로 간단하게 아침 식사했고요. 운동 후엔 파스타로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보충했습니다. 날씨는 십구 도, 습도는 오십 퍼센트, 가끔 비가 오락가락 했습니다. 신발은 미즈노 리벨리온 플래시 투, 양말은 알엑스엘 트랙용 양말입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아스팔트 평지에서 달렸습니다. 평소처럼 흙길에서 달리면 신발이 더러워지니까요. 첫 일, 이 킬로미터는 가볍게 시작하고요. 심박수를 백오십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후에는 심박수 백오십 이상, 페이스는 사 분 초중반으로 뛰었습니다. 총 십 킬로미터를 달렸고 심박은 올라서 평균 백오십육, 평균 페이스는 사 분 사십사 초, cadence는 백팔십일이 나왔습니다. 달리기의 폼은 괜찮았습니다. 다리는 가벼웠고 착지나 팔 동작도 안정적이고 상체가 좌우로 만들어내는 추진력과 리듬을 느끼면서 달렸습니다. 다만 확실히 육 일 연속 주중 훈련 부하가 누적된 느낌이 있었습니다. 몸이 무거운 건 아닌데 몸이 살짝 지친 듯한 느낌이 들었고 계획했던 십 킬로미터가 오늘 딱 적당한 운동량이었습니다.
총 운동 시간이 짧았지만 중강도로 효과적인 운동을 했습니다. 마무리는 이십 초 정도의 빠른 질주를 세 번 하고 달리고 나서 푸시업 사십 개로 마무리했습니다. 상체와 코어 근지구력도 틈틈이 챙기고 있습니다. 운동을 마친 후 가민에서 알려준 회복 시간은 삼십삼 시간. 내일 하루 계획했던 완전 휴식을 하고 푹 쉬면 일요일 삼십오 킬로미터 장거리도 무리 없을 듯 합니다. 오늘처럼 주중훈련으로 피로가 누적되고 마일리지가 많아질 때는 훈련보다 더 중요한 게 회복입니다. 목표하는 주말 장거리 훈련을 대비해서 탄수화물을 충분하게 먹고 내일 하루 잘 쉬어주면 일요일 장거리 훈련이 진짜 훈련이 됩니다. 오늘도 철저한 계획과 체계적인 방법으로 운동을 잘 마쳤습니다. 주말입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